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 너희가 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생각하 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어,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음, 어, 아, 위의 것을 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 어, 그리스도와 함께 어, 하나님 안에 감춰졌음이라. 음, 어, 너희 우리 생명이신 어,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clears throat> 어, 너 너희 어, 나타나리라. 그 어, 아 너희는 아 땅 땅에 아, 땅, 아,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어, 지체를 죽이라.
그러므로
곧 음란과 음란과 어, 부, 어, 부정과 어, 부정 부정과 사욕 어, 사욕과 악한 정욕과 어, 어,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음, 어, 그, 그, 아 이것들로 이것들로 말미암아 한 어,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하나님의 진노가 어, 임하느니라. 어, 그 가운 너희가 그 가운데 살 때 어, 살 때, 어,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어, 이, 이제는 어, 이 어, 이제는 어, 너희가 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음, 벗어버리라.
곧
어, 곧, 아, 곧, 곧 그 비,
분함과
곧 분함과 어, 어, 곧 분함과 노여움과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악의 악의 악이
악의 악의와
어, 아, 악의와 <clears throat> 아, 악의와 비, 어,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것들이라. 어, 음, 말이야. 그, 아, 너, 너희는 어, 너희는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고 어, 오직 옛사람 어, 옛, 옛사람과 그 행위를 어, 그, 그 행위 그 행위를 벗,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음, 어, 새 사람을 입었으니 곧 어, 어, 이는
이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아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 어, 형상을 따라 어, 지, 지식에게까지 지식에까지 음, 지식, 지식에까지 음, 아, 새롭게 하는 자라. 어, 음, 아 거기에는 어, 거기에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어, 아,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어, 만유시요 만유 가운데 계시, 계시니라. 어, 아, 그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셨으니, 어, 아, 택하사? 어, 택하사, 어, 너희를 거룩하고 흠 없, 어, 아, 거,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음, 아, 긍휼과, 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오래 참음, 오래 참, 오래 참음에 옷, 옷 입고, 옷을 입고, 음, 아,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 피차 용서하고, 용서하되 그리스도께서, 어, 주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어, 그리하고, 음, 너희, 음, 그, 너희 안에서
이 모든 것 위에
아, 이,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히 매는 띠니라. 어, 오직 어, 하나님, 하나님의 평강, 어, 하나님의 평강으로 너희 마음을 주장하라. 어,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어, 아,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음, 부르심을 받았나니, 아, 이는, 어, 너희는 또한 감사하라. 음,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의 평강이, 아니, 음, 그리스도의 말씀? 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하여, 음, 음, 어, 풍, 풍성, 풍성하여, 그,
모든 지혜로
어, 뭐, 모든, 모든 지혜로, 음, 아, 모든 지혜로 가르치며 권면하고, 어, 가르치며 권면하고, 가르치며 권, 권면하고 그, 아, 시와 찬송, 시와 찬송과 현령한 노래를 부르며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음, 찬양하고 아 무엇을 하든지 이, 말, 어, 말해나 이래나 어, 말해나 이래나 다, 어, 다 하나님 어, 아, 다 주의 이름으로 하고 음, 주의 이름으로 하고 주, 어, 그, 그를 아, 아, 그를 힘, 그를 힘입어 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를 힘입어
음, 어, 아내들, 아내들아, 어, 남편에게 복종하, 어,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음, 남편, 남편들아, 어, 너희 아내를 어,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 괴롭게 하지 말라. 음, 괴, 어, 괴롭게 하지 말라. 아, 자녀들아, 어, 자녀들아, 너희, 어, 너희 부모의, 아, 자녀들아, 어, 주, 주 안에, 자녀들아, 아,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모든 일에
어, 어, 이는 주 안에, 이는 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음, 아비들아, 어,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어, 낙심할까 함이라. 음, 어,
종들아
종들아, 아, 종들아, 너희 육체, 어, 육신, 어, 육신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어, 순, 순종하되, 음, 순종하, 아, 사람, 어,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 어, 사람을 기쁘게 함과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음, 어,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음, 어, 뭐, 어, 무슨 일을 하든지, 어, 주, 어, 주의, 어, 나의, 내, 어, 우리 마음, 어, 마음, 어,
무슨 일을 마음을
어, 마, 어, 마음을
다시 무슨 일을
무슨 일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지, 어, 마, 마음을 마음, 마, 마음을
다요.
아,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음, 아, 그 기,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어, 불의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어, 받을, 어, 받으리니 주는 사람의 외모로 취함이 없는, 없느니라. 아멘.